Hey, high schoolers, welcome! 너희들과 함께 스티브 잡스의 명연설을 공부할 학교 영어쌤 급식마녀야. 우리 지난 시간에 Connecting the Dots가 의미하는 바를 알았잖아. 오늘 이 시간부터는 잡스 아저씨의 두 번째 스토리인 Love and Loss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 먼저 영단어부터 보자. 잡스 아저씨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두 번째 이야기의 제목이 Love and Loss거든. 그래서 loss 하게 되면 상실이라는 뜻이야. 상실. 뭔가를 잃는 아픔인 거지. 음. 두 번째 단어는 garage 하게 되는데 얘는 차고라는 뜻이 있거든. 원래는 이제 차를 주차해서 우리 집에서 이제 보관하는 장소가 되는 거잖아. 근데 미국에는 이 차고가 굉장히 많아. 단독주택도 많고 열- 이렇게 다 같이 모여 있는 마을을 구성하는 주택들이 많으니까 이 차고에서 뭐 레모네이드도 팔고 flea market을 열어가지고 벼룩시장을 열어서 우리가 쓰던 물건을 이웃 주민한테 이제 팔기도 하고 교- 공유하기도 하고 이런 종류의 활동들을 garage에서 되게 많이 하거든. 근데 이따가 잡스 아저씨가 이 garage에서 무슨 일을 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때 배우면 좀 재밌어 할 거야. 자, employees 하게 되면 employer의 반대말인데 고용주의 반대니까 이건 이제 뭐 부하 직원, 직원들, 스태프들 이야기하는 거겠지. 직원들이다 라고 알아두면 되고 billion 하게 되면 이거 십억이란 뜻입니다. 십억. 어, 우리 high schooler들도 공부 열심히 하고 자기가 하는 활동들 열심히 하고 해서 돈 많이 많이 버세요. Diverge 하면 같이 가던 길이 갈라지는 거야. 어, 그래서 갈라서다 이런 뜻이 있거든요. 갈라서다, 갈라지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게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관계에 있어서 falling out이 일어납니다. 관계의 단절이 일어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잘 만나던 사이가 쪼개지고 더 이상 만나지 않고 관계가 끊어지는 걸 falling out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어. 그러면 어떤 일이 펼쳐져? 우리 마음에? 오, 굉장히 devastating한 일이 펼쳐져. 자, devastate 하면은 황폐하게 만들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우리가 ing를 붙여서 형용사형을 만드니까 무슨 뜻이냐? 대단히 파괴적인, 어, 대단히 파괴적이고 나의 마음에 충격파가 있는 거야. 어, 충격적인. 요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마지막 단어 screw up 하게 되면 요거 이제 mess up이야, mess up. 이제 미국 드라마나 영화나 이런 거 많이 본 친구들은 좀 많이 들었을 텐데 속어로 망치다 요런 뜻이 있거든. 음, 내가 screw up 했다 그러면 망쳤다 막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오늘의 이야기를 들어갈 준비가 된 것 같거든. Are you ready? 아저씨가 여러분들에게 들려줄 두 번째 이야기, My second story는 is about love and loss. 사랑과 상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시작을 하고 있지요. I was lucky. 나 운 좋았어요. 어, 잡스 아저씨 운이 좋았대. 왜? I found. 내가 찾았는데 무엇을 찾았냐면 what I love to do early in life. 인생에서 초창기에 내가 어렸을 때부터 내가 이미 사랑하는 것을 찾았습니다. 여기 what을 우리가 것이라고 해석을 해주면 돼.
Woz and I started Apple. 자, 워즈라는 사람은 누구냐면 이 잡스 아저씨랑 같이 애플을 공동으로 창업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랑 나는 같이 애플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어디서 시작을 했냐면 in my parents' garage when I was twenty. 스무 살 되던 때에 우리 부모님의 차고 안에서 시작을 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약간 창고 같은 곳에서 우리의 회사를 애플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들이요, 그 차고에서요, we worked hard. 굉장히 열심히 일했고요. And in ten years, 십 년 뒤에, 우리 in이 나오면 무조건 안에라고 해석하지 말고, 그 뭐뭐 뒤에 이제 미래를 이야기하는 표현이 될 때도 있거든. 그래서 십 년 뒤에요, 있죠? 애플은요, had grown from, 자, 어디에서부터 성장을 했냐면, 처음에는 just the two of us in a garage. 처음에 어디에 했어요? 단지 우리 두 명. 그런데 차고에 있었던 워즈랑 나, 이 우리 둘이었는데 into a two billion company with over four thousand employees. 자, 어떻게 성장을 하였습니까? Into 이하로 성장하였습니다. two billion company잖아요. 그러니까 이십억짜리 회사로 성장을 한 겁니다. 무려 몇 명의 직원들을 데리고 있는 over four thousand employees라고 하니까 사천 명 이상의 직원들을 거느리고 있는 어, 이십억짜리 회사가 되었습니다. 엄청난 급성장이라도 볼 수 있겠죠. 있잖아. 이 이야기에 반전이 있다? We just released our finest creation. 우리는요, 이제 막 출시한 상태였어요. Release 하면은 새 상품을 우리가 이제 출시하다, 뭐 영화가 개봉하다, 뭐 이런 뜻으로 쓰이잖아. 근데 뭐를 출시한 상황이었냐면 our finest creation, 우리의 가장 훌륭한 무엇을 creation, 작품을 하나 출시한 상태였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맥킨토시라고 하는 컴퓨터를, 개인용 피씨를 출시한 상태였지요. A year earlier. 근데 일 년 전에 우리가 이렇게 이십억 달러짜리 어, 회사로 성장하기 전에 사실 일 년 전에 그 성장을 가져온 데에는 맥킨토시의 release가 계기가 되었더라. 그리고 나서 I had just turned thirty. 그 다음에 몇 살이 됐어? 어, 서른 살이 되었다. turn하게 되면은 몇몇 몇 살이 되다 이런 뜻이 있거든. 그래서 서른 살이 되었고 and then I got fired. 에? 갑자기 맥락도 없이? 자, 내가 갑자기 어떻게 됐어요? I got fired. 나 잘렸대. 해고당했대. Fire 하면은 해고시키다 이런 뜻이 있잖아. 그래서 I got fired. 비동사 대신에 get동사를 써서도 수동태를 표현할 수 있거든. 그래서 나 해고당했대. 무슨 일일까? How can you get fired from a company you started? 야, 너 어떻게, 어떻게 하면 can you get fired? 해고가 되니? 어디에서부터? From a company you started. 너가 시작한 회사에서. 어, 좀 말이 안 되죠. 아니, 내가 회장이고 내가 사장인데 어떻게 내 회사에서 내가 해고를 당할 수 있다는 거지?
잡스 아저씨가 본인 회사에서 본인이 잘린 썰을 푸십니다. Well, 아, 있잖아. 그게 어떻게 된 일이냐 하면 as Apple grew, 애플이 성장함에 따라 우리는 있지 hire someone, 누군가를 한 명 고용을 했대. 근데 그 누군가를 who부터 꾸며주도록 할게요. me까지 괄호를 쳐서 someone을 꾸며주고 있더라. Who I thought. 자, 내가 생각하기에, 이거 삽입절이 되겠죠. 내가 생각하기에 어떤 사람이냐면 who was very talented. 어, 굉장히 재능 있는 사람을 뽑은 거야. 근데 뭐 하기에 재능 있는 사람이냐? to부정사로 이렇게 꾸며주고 있어요. To run the company with me. 나와 함께 이 애플이라고 하는 훌륭한 회사를 함께 운영해 줄 괜찮은 썩 재능 있는 사람을 고용하였습니다. And 그리고 나서 for the first year or so. 자, or so가 붙으면은 한 그쯤 대략 요 정도쯤 요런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첫 번째 year, 그러니까 첫 한두 해쯤은요. Things went well, go well 하게 되면 잘 일이 진행되다 요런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일들은 회사 안에서의 여러 가지 일들은 어, 음, 괜찮게 진행되는 것 같았어요. But 근데요. But then our visions of the future began to diverge. 자, 여기까지 끊어서 한번 살펴볼게요. And 앞까지 봅시다. 그런 다음에 있죠. 우리의 비전. 자, 비전 하게 되면 뭐 목표라는 뜻도 있고 미래상이라는 뜻이 있잖아요. 왜 청사진이라고 우리가 부르잖아. 앞으로 우리의 미래는 어떻게 펼쳐질 것이다. 우리의 회사는 이런 식으로 이끌어 갈 것이다. 라고 하는 상상이나 나의 큰 그림 그리는 거 있죠. 그런 것들을 우리가 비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미래에 대한 그런 이상적인 목표나 우리의 청사진 이런 것들이 began to diverge, 어떻게 하기 시작했다. 어, 쪼개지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애플을 잡스가 원하는 방향 그리고 잡스가 고용한 사람이 원하는 미래상 요것이 굉장히 길이 달랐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eventually, 결국에는 있죠. 우리들은요 had a falling out. 자, falling out 하게 되면 이거 무슨 뜻이었습니까? 관계에 있어서 단절이었죠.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야, 우리 그만하자, 어, 하지 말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지. 서로 관계가 끊어지게 되었는데 when we did, 우리가 그렇게 하였을 때 이 did가 가리키는 바는 뭐겠습니까? 바로 had a falling out을 대신해서 받는 말이겠지요. 우리가 서로 관계의 단절을 이루게 되었을 때 our board of directors, board of directors 하게 되면 이사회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왜 회사를 하나 꾸리게 되면 이 회사에 실질적 의견을 내고 회사의 방향성을 결정할 가장 윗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의사결정을 하는 사람들을 모아놓은 것을 우리가 이사회라고 하고 영어로는 Board of Directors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이사회가 어떻게 했어요? 사이드. 야, 우리 사이드의 편이란 뜻 있잖아. 네 편, 내 편, 뭐 이런 뜻이 있잖아. 그래서 동사로는 편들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누구에게 편을 들었냐면 그의 편을 들었대요. 그러니까 잡스가 아닌 잡스가 뽑아놓은 사람 편을 든 거야. 우리가 싸웠는데. 그래서 있죠. So at thirty, 서른 살이 되었을 때, 그러니까 맥킨토시를 release한 다음에 일 년이 지난 상태였죠. 서른 살이 되었을 때 I was out. 나 완전 해고당했어. 나 퇴출당했어. 라고 해석할게요. And very publicly out. 근데 퇴출을 어떤 식으로 당했는지 아십니까? Publicly. 굉장히 공개적으로 당했대요. 어, 유명한 회사잖아요. 이십억짜리 회사로, 이십억 달러짜리 회사로 컸잖아. 아, 그러면 얼마나 신문이나 이런 데서도 실리콘밸리에서도 얼마나 떠들어댔겠어요. What had been the focus of my entire adult life까지 동사 앞까지니까 주어로 묶어줘야겠죠. was가 동사니까 동사 앞까지 주어더라. 그래서 이 what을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까요? 나의 전체 성인 삶의 뭐가 중심이었던 것이, 것이라고 해석하면 가장 자연스럽겠지. 내 인생, 내 성인기 인생의 전부를 차지했던 내 성인기 인생의 모든 초점, 포커스니까 초점이었던 바로 그것이 어떻게 됐다? Was gone. 완전히 사라졌다라는 것이죠. 내가 여기다가 모든 걸 다 쏟아부었는데 하루아침에 "야, 너 나가. 어, 너 저 책상 빼." 이렇게 했다라는 거지. 와, 그럼 상상이 안 돼요. 상상이 안 돼요. And it was devastating. 그러니까 어떻겠어. 그 사건은, 그 사건은요. 나에게는 너무나도 충격적이고 내 인생을 정말 파괴할 만한 그런 무시무시한 일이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지요. 그러다 보니까요, 잡스 아저씨, I really didn't know what to do for a few months. 몇 달 동안은요, 정말 뭘 해야 될지를, what to do, 무엇을 해야 될지를 감을 못 잡았대요. 그럴 것 같아. I felt that, 또 뭐라고 느꼈냐면요, that절 전체라고 느꼈습니다. 내가 let down, 실망시켰다라고 느꼈대요. Let someone down 하게 되면 요거는 실망시키다 요런 뜻이 있거든요. 누구를 실망시켰다고 느꼈냐면 previous, 이전의 세대, 이전 세대, 나보다 앞서 요 미국의 실리콘밸리 high technology를 주도하는, 그쵸? IT 기술의 정말 최첨단에 있는 그 사람들. 어, 근데 나의 이전에서 나를 이끌어줬던 그 선배들, 선배 entrepreneurs, 사업가들을 let down, 실망시켰다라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또 뭐라고 느꼈냐면요. that절이 한 번 더 나오거든요. 그래서 느낀 게 총 두 가지인데 that부터 끝까지 이 번으로 묶어보겠습니다. I had dropped the baton. 내가 바톤을 놓쳤다라고 느꼈대. 왜 우리 이어달리기 할 때 있잖아. 바톤을 다음 세대에게, 내 다음 후배들에게 넘겨주면 그러면 그 세대가 어, 내가 했던 것을 이어받아서 조금 더 발전을 이루고 세상을 더 나은 세상으로 만들잖아요. 그거를 이제 바톤을 넘긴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내게 주어졌던 어떤 그 과업이랄까? 그런 운명이랄까? 내가 이 IT 기술을 잘 이어나가고 애플을 살려야 된다라는 그 바톤을 떨궜다라고 느꼈대. 그러니까 세상에게 빚진 기분까지도 느꼈다라는 거죠. 근데 언제 이 바톤을 넘겼냐면 바톤이 was being passed to me, 나에게 넘겨지고 있을 때. 요거 진행하고 수동의 의미 살려서 해석을 해줘야겠죠. 바톤이 나에게 넘겨지고 있는 상황에서 내가 떨궜다라고 느꼈대요. 그래서 지문에 지금 실리콘밸리와 관련된 인물 두 명이 나오거든. 선생님 조사를 해봤어. 막 따라라라 구글 search를 해봤더니 이 데이비 패커드라는 사람이 실리콘밸리 지역, 그러니까 미국 서부에 있는 뭐 캘리포니아, 샌프란시스코 그쪽 지역에 있는 왜 IT 기업들 싹 다 몰려 있는 곳 있잖아. 혁신의 중심지, 전 세계에 가장 테크놀로지가 발달한 곳이라고 일컬어지는 그곳에 어떤 시초가 되는 사업가쯤으로 여겨지는 어, 실리콘밸리의 뭐 아버지급인 사람이 이제 데이비 패커드래요. 그리고 요 밥 노이스라는 사람 있죠? 이 사람은 이 실리콘밸리라는 요 명칭을 만들어낸 사람이래. 그만큼 요 두 사람은 정말 잡스 이전 세- 시대에서 어, 이 기업들의 어, IT 기업들을 쫙 이끌어줬던 굉장히 훌륭한 사람들이었던 거지. 그래서 잡스가 이렇게 내가 퇴출당했을 때 I met with David Packard and Bob Noyce. 내가 이 두 사람을 만났대요. 그리고 try to apologize for screwing up so badly. 뭐에 대해서 어, 사과하려고 애를 썼다. Try to 부정사를 쓰게 되면 동사하려고 애쓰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apologize, 사과하려고 애썼는데 그 이유를 전치사 for를 이용해서 드러내고 있습니다. Screwing up so badly. 너무나도 심각하게, 너무나도 대단하게 screw up, 완전 망친 거에 대해서 내가 사과까지 하려고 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만큼 I was a very public failure. 난 어떻습니까? 공개적인 실패자. 우리가 뭐라고 불러요? 그런 거를 loser라고 부르죠. 그러니까 완전한 loser였다. 실패자였다.
이 절망감이 대단히 컸던 잡스 아저씨가요. 심지어는 I even thought about, 뭐에 대해서 심지어 생각을 했냐면 running away from the valley. 자, valley에서부터 떠날 것을 내가 생각까지 했다. 선생님, 이 valley가 뭡니까? 지금까지 선생님이 얘기했던 그 미국 서부 지역에 아이티 유수의 기업들이 몰려있는 그곳 있죠? 어, 그 단지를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마을을. 그래서 실리콘밸리를 내가 떠날까? 야, 자, 여기서부터 도망을 칠까? 즉슨 내가 이쪽 계통에서 이 업계에서 손을 털어버려? 막 이런 생각까지 했다는 거죠. 아, 오늘 좀 드라마틱하게 잡스 아저씨의 실패 이야기로 막 끝을 내게 돼서 선생님이 좀 마음이 그렇거든요. 근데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 매우 재미있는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고 엄청난 감동 스토리가 또 기다리고 있거든요. 사실 선생님이 제일 좋아하는 스토리는 요 부분. 어, 그 love and loss 부분이 내 마음에 되게 와닿더라고. 엄청난 실패를 겪고 힘들었지만 잡스 아저씨가 어떻게 재기하시는지, 그리고 또한 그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감동과 교훈이 있을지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